문자 뒷번호가 2748님입니다. 자, 종목은 덱스터고요. 14,850원, 비중 10% 진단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간략하게 적어주셨는데, 자, 이 종목이야말로 최근 핫 종목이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콘텐츠 관련주들.
네.
오늘은 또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하락을 하는데 단가도 좀 최근에 매매를 시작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네네. 일단 뭐 가격에 대한 단가를 좀 먼저 본다라고 한다면 최근에 이제 드라마, 영화 그런 컨텐츠 관련 기반이 된 이런 테마 쪽에 힘입어서 같이 좀 매수를 하지 않으셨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특히나 덱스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VR이나 AR 쪽 이쪽으로의 대장주에 대한 역할을 좀 자주 하는 이제 단골 종목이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덱스터를 좀 매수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자, 차트를 보면서 좀 설명을 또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기업에 대한 부분을 본다라고 한다면 VR과 AR 이쪽으로 좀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애플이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진 이제 혼합현실, 이제 헤드셋이라는 출시 시기가 23년으로 하반기로 좀 미뤄질 수 있다라는 전망이 좀 나타나면서 주가에 대한 좀 부담을 좀 야기를 좀 했고요. 다만 최근에는 일단 이제 K 콘텐츠라고 하죠. 이제 드라마, 영화 산업 쪽에서 이제 한류에 대한 열풍들, 그리고 이제 미국 쪽으로에 대한, 그리고 글로벌 쪽으로에 대한 이런 지속적인 관심에 힘 입어서 덱스터와 함께 그다음에 콘텐트리 중앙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콘텐츠 관련주들이 있는데 그쪽에서 이제 덱스터가 함께 이제 크게 큰 폭의 좀 상승이 좀 나타났습니다. 그래서 약 한 50% 정도 가량 단기적으로 자, 10,000원 구간에서 약 한 15,000원 구간까지 자, 쉼없이 좀 달려온 모습인데요. 자, 이렇다라고 하는 건 일단 지금은 관점에서 이제 차익적인 매물들이 좀 발생을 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그 과정에서 일단 이 등락폭이라는 게 상당히 좀 크게 좀 작용을 한 덱스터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일단 지금 14,850원이라는 구간이 조금은 고점인 구간으로 좀 인식을 할 수는 있으실 것 같아요. 다만 컨텐츠에 대한 부분은 이제 시발점이고 이제 시작입니다. 그러니까 중국에 대한 한류 열풍이 계속해서 이제 이어질 것이다라고 내다보고 있기 때문에요. 어떻게 보면 드라마라고 하는 것은 한번 이렇게 보고 접하다 보면 계속해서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이제 중독성들이 또 이제 나타나지 않습니까? 그렇다고 하면 덱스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격, 큰 폭의 손실주는 아니시거든요. 그러면 지금 매수가 대비 비중이 좀 저렴한, 좀 많이 좀 적은 편이신 만큼 지금 구간에서는 저점을 좀 어느 정도 확인하는, 자, 이 정도 구간이 좀 될 것 같습니다. 13,000원 초입 구간이죠. 요 정도 구간에 이제 저점을 좀 어느 확인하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이제 반등에 대한 이런 캔들들이 좀 나타나는 시간이 좀 이런 캔들들이 좀 나타나는 구간을 좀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추가적인 매수에 대한 여력을 좀 잡아가시는 게 좀 좋으실 것 같다라는 의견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덱스터까지 살펴봤습니다. 자, 추가적인 더 종목에 대한 전략까지 좀 짚어주셨고요.